안녕하세요. 프리뷰TV입니다. 오늘은 웨이크 서핑을 타러 왔어요. 웨이크 서핑은 위에 와보실까요? 저기 뭐 이런 보드를 타고 나가는 거래요. 이게 웨이크 서핑이래요. 내가 이걸 탈 수 있을지 잘 모르겠는데 뭐 종류가 많은데 이건 바닥이 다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 위에 이렇게 타는 건가요? 이렇게? 여기 이렇게 고무 있는데 아, 그렇구나. 알겠어. <laughs> 안녕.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처음에 물에 들어가면 누워져요. 앞으로 더 와보세요. 그냥 아예 누워보세요. 아예. 이렇게 돼요. 물에 들어가면 이렇게 돼요. 이렇게 돼요.
아, 이렇게 돼요.
근데 이렇게 되는데 어려운 게 뭐냐면 보드는 발이 묶여 있잖아요. 이 상태에서 물 때문에 이게 막 왔다 갔다 거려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제 다 가까이 올게요. 일어나셔도 돼요. 편하게 앉아보세요. 그냥 보드를 탈 때 누워있는 상태에서 다리를 여기 끝에, 보드는 여기 있잖아요. 여기 끝에 걸치는 거예요. 그리고 발바닥을 하늘로. 오케이. 이 상태로 하는 거예요. 하체는 우선. 그리고 줄을 잡아보세요. 가운데. 그렇지. 이 상태에서 무릎이 안으로, 발바닥은 하늘로 항상. 처음에 발바닥은 하늘로. 이 상태에서 보트가 천천히 갈 거예요. 그럼 무슨 일이 첫 번째 벌어지냐면 발바닥 걸치고 있기 때문에 보드가 살짝 올라올려. 요만큼 떠. 그러면 발바닥으로 착. 너무 세게. 다시 그렇게 안 돼. 다시 눌러보세요. 아니, 더 세게 밟아요. 손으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착. 자, 뜰 거예요. 너무 셌어. 다시. 꾹 지그시 누르고 계시면 돼요. 다시. 그리고 발바닥을 누르면서 이렇게 앉아야 되는데 지금은 이제 물 바뀌니까 힘들어요. 어떻게 해야 되냐면 뒤로 최대한 기대해서 올라와야 돼요. 내가 뒤로 넘어져도 돼. 그리고 이 정도로, 그렇지. 이 정도로 올라와서 앉아, 계속 앉아있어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렇죠. 여기랑 여기가 딱 붙어 있어야 돼요. 지금처럼 이렇게 앉을 수 있어요. 근데 보통 사람들은 같이 온 친구들은 막 일어나려고 그래, 내가. 그러면 안 돼요. 그냥 앉아있는 거 힘들죠, 지금. 이래야 정상이야. 다시 보트 갈 거예요. 아니야, 더 뒤로 더 기대야 돼. 그렇지. 이렇게 된 다음에 이 상태로 끌려오다가 앉아있다가 골반을 틀어서 보드를 이렇게 돌릴 거예요. 내가 지금 이쪽으로 가는 거야. 이쪽으로 가는 거야. 자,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발을 맞춰야 되는데 발 위치 알려드릴게요. 발을 콩지락콩지락 해서 여기.
앉은 상태.
그러니까 일어나 보세요. 원래는 지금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시작했잖아. 밟았잖아.
네.
그러면 조금씩 움직여서 하나 여기를 밟고 하나는 이렇게 밟아야 돼요. 근데 두 발을 동시에 하는 건 되게 어려워. 되게 어려워서 한 발 한 발 하면 돼요. 이게 딱 맞았어. 이 상태가 됐잖아요. 그쵸? 이 상태로 이제 앞으로 끌려오는 거예요. 오케이. 두 손으로 줄을 잡고 이 상태가 된 거예요. 여기서 앉아서 발을 한번 맞춰보세요. 아, 근데 그렇게 세게 안 돼. 절대. 꼼지락꼼지락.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됐어.
이쪽 발 이렇게 해야 되나?
됐어. 그 다음에 이제 완전 일어나 보세요. 쭉. 일어날 때도 뒤로 기대서 다시 뒤로 기대서 놔봐야지. 밟지 말고 줘봐야죠. 그렇죠. 줄 가운데 잡고. 자, 끝까지 일어나 보세요. 일어난 다음에 보드를 타신 분들 이렇게 기대. 그러지 말고 그냥 완전 쭉.
그냥 쭉.
여기까지 일어나야 돼. 그 다음에 자, 이 왼쪽 발 조금 더 안으로 가야 돼. 가운데를 밟아야 돼. 그렇지. 뒤에 발도 그렇고. 이러면 막 왔다 갔다 하지 않고 좀 평온해져요. 평화가 찾아와. 이 상태에서 오른손을,
네?
근데 여기서 왼손 놓으면 안 돼요.
<laughs>
여기서 오른손을 놓고 이 상태로 배가 끌고 가는 대로 이제 쭉 오는 건데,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 상태가 됐잖아요. 근데 우리가 줄을 놓고 타려고 서핑을 하는 거잖아. 그쵸?
그래요? <laughs>
근데 이 상태로는 앞으로 절대 올 수가 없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렇게 해보세요. 줄을 잡고 앞으로 살짝 기울여보세요. 그렇지. 더 기울어도 돼. 어느 정도냐, 보드가 앞으로 숙여질 정도로. 다시 앞으로 더. 팔은 내려도 돼. 상관없어. 뒤에 있는 팔은 내려도 되는데 이만큼이 와야 앞으로 쑥 올 수 있어요. 다시 가운데. 다시 앞으로. 저 없어도 내가 앞으로 넘어서도 돼.
아, 얘는 안 놓고?
줄 잡고. 그렇죠. 그러니까 이 힙이 이 보드 라인을 넘어서면 밖으로 빠져요.
넘어가면
그러니까 이 안에 있어. 내 몸은 항상 이 안에 있는 거야. 내 몸은 항상 보드 안에 있는 거야. 앞으로 해보세요. 더 보드가 앞으로 살짝 기울어야 돼요. 이렇게 돼야 돼. 지금 보드가 왔다 갔다 할 만큼 뛰어도 돼요. 뛰면 잘하는 거야. 근데 실제로 물에 들어가면 그걸 못 뛰어. 그렇죠. 그만큼 못하겠지만 그만큼 한다는 마인드로. 그러니까 내 허벅지를 이 흉부가 닿는다는 마인드로. 그렇지! 이렇게 할 수 있으면 진짜 잘하는 거야. 다시.
줄은 계속 오른손으로 잡고 있고, 왼손으로 보드 가운데 잡고, 오케이. 그쯤에서 왼손으로, 아니, 자기 몸에 있는 쪽 가운데, 더 왼쪽, 그렇죠. 거기 잡고 더 안쪽으로, 가운데 파란 선 보이죠?
네.
거기다 손 올리는 거야. 그렇지. 다리 하나 올리고 다리 하나 올리고. 오케이, 좋다. 자, 지금은 누르는 거 아니야. 발바닥 하늘로, 왼쪽 다리 더 안쪽으로. 그렇지, 그렇지. 자, 그 상태에서 무릎을 모으고 팔은 쭉 펴서 두 손으로 잡고. 자, 발바닥 아까 누르는 것만 해볼 거예요. 배 안 가고 당기면 눌러보세요. 보드 뜨면 안 누르잖아, 이거 봐. 안 누르잖아. 자, 다시 오른쪽 할 거예요. 자, 보드 앞으로 자기한테 오면 누르세요. 너무, 너무 발바닥을 지금 누르면 이거 뒤로 세운다고.
아, 바로 눌러야
이거를 못 누르면 못 일어나. 한 번에 그냥 쓱 누르세요. 네. 그렇지! 잘했어요. 근데 팔은 계속 펴고 있는 거야. 이렇게 당기는 거 아니에요. 근데 진짜 배 갈 거예요. 자, 일로 살짝 오고. 자, 무릎이 좁을수록 좋아요. 자, 좀 앞으로. 자, 더 뒤로. 자, 그렇지. 무릎 안으로. 무릎 너무 넓다. 그렇지. 팔 땡기고. 감사합니다. 뒤 당기지 말고. 오케이. 여기 봐! 여기 봐! 일어나, 완전 일어나, 완전. 뒤로 기대지 마. 뒤로 기대지 마. 완전 일어나. 뒤로 기대지 마. 자, 오른팔 남아요. 오른팔 남아, 오른팔. 오른팔, 뒤로. 그래서 앞으로. 안 돼. 일어나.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 잡고.
잘하시네. 자, 다리 올리고. 감사합니다. 아니, 그렇지. 완전 일어나야지. 편해, 이게 더 편해. 여기 봐야지.